요즘 가장 핫한 쿠키가 common 등급이라고. 바로 체리맛 쿠키인데 오십 레벨만 키워도 행스터 고단계까지 쉽게 밀 수 있다고 한다. 피지컬을 크게 타지 않아 영상 설명 끝까지 잘 들으면 따라하기 쉬운 편. common 등급 쿠키를 활용한 행스터 날먹 전략을 알아보자. 레이드 사 단계와 균열 사 단계를 뚫었다면 다음 순서로 성장 던전에 필요한 쿠키를 키워야 하는데 육각벌의 숲은 추천 속성이 물바람이기 때문에 픽업 쿠키를 잘 키웠다면 쉽게 깰 수 있지만 행스터 아지트를 밀기 위해서는 물바람 속성 쿠키만으로 깨기 어렵고 쿠키를 더 키워야 한다. 추천 속성과 일치하는 다크초코나 스팅두리안을 쓰는 것도 좋지만 체리맛 쿠키를 가장 추천하고 싶은데 common 등급이라 육성이 쉽고 곰젤리 상점에서 영혼석까지 구매 가능. 컨트롤도 어렵지 않고 특수 스킬과 장판궁 딸깍 해주면 쫄 처리를 쉽게 할 수 있다. 체리는 오십 레벨까지 육성을 추천하며 곰젤리 상점에서 구입한 불속성석을 쓰지 않았다면 채광장 삼 단계만 뚫어줘도 레벨업에 필요한 속성석을 다 모을 수 있다. 지면을 불태우는 궁극기가 핵심이기 때문에 오성 승급이 필수는 아니며 스펙이 낮다면 두리안 전용 아티팩트를 추천하고 스펙이 높다면 상부상조나 두리안 중 본인 취향에 맞는 아티팩트를 사용. 이어서 행스터 팔 단계 조합 소개하면 크림소다, 체리, 락스타를 사용했는데 락스타 대신 궁딜이 강력한 다크초코나 두리안으로 대체 가능하며 크림소다를 키우지 않았다면 그 대신 다른 불속성 쿠키를 쓸 수 있다. 실전 영상 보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하는 개념부터 설명하며 에스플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는 이십 초 간격으로 나오는 보너스 몬스터를 잡아야 하는데 보너스 몬스터는 팔, 구 초 내로 사라지기 전에 잡아야 보너스 점수 및 버프를 챙길 수 있다. 남은 시간에 따른 보너스 몬스터 젠 위치인데 타이밍에 맞게 크림소다의 파도를 장전하거나 체리의 장판을 미리 깔면 보너스 몬스터를 효율적으로 잡을 수 있다. 각 쿠키의 궁극기와 체리의 폭탄 같은 주요 특수 스킬, 쿨타임을 잘 돌려주는 것이 핵심이며 피가 적은 몬스터를 우선 제거하여 다음 젠이 빠르게 될 수 있도록 신경 써주는 것도 좋다. 큰 몬스터에 도는 스킬과 아래 깔린 화약이 데미지가 센 편이라 계속 움직여주면서 체력 관리를 하는 것도 핵심. spec up하면서 차분하게 점수 올리다 보면 에스플까지 충분히 가능하며 컨트롤과 스펙에 따라 에스플에 걸리는 시간이 더 단축될 수도 있다. 이어서 행스터 팔 단계 기믹이 담긴 에스플 장면을 쭉 감상해보자.
선물이야.
엄청난 공연이었어.